도무지 끝날 것 같지 않았던 우크라 사태가 순식간에 대반전을 만들면서 러시아군의 완전 철수를 눈앞에 두고 있는 가운데 북한이 남한을 공격해 한반도에서 제이의 우크라이나 사태를 만들겠다는 폭탄 발표를 해 난리가 났습니다. 그동안 우크라이나 내에서 방어만 하던 우크라이나군이 처음으로 러시아 본토를 침공했습니다. 파체슬라프 블라드코프요 벨고로드주 주지사는 우크라이나 군 헬기대가 낮은 고도로 러시아 영공을 침범해 공습을 가했다고 주장했고 러시아 국방부도 성명을 내고 우크라이나 군 헬리콥터들이 매우 낮은 고도로 러시아 영공을 침입해 벨고로드주 외곽에 있는 민간 유류저장 시설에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러시아 본토가 타격받기 시작한 데 이어 미군의 개입설까지 떠돌기 시작하자 러시아 군 내부에서도 심상치 않은 반란이 시작됐습니다. 영국 정보통신본부 첩보국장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우크라이나에서 군사반란에 직면했다고 말했습니다. 영국은 미국이 주도하는 기밀정보 공유동맹인 파이브 아이스 멤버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이 보장되어 있는데요. 삼십 일 로이터 통신과 영국 일간 더 타임스에 따르면 제레미 플레밍 영국 정보통신본부 첩보국장은 호주의 수도 캔버라에 위치한 호주 국립대학에서 연설 도중 우크라이나에 주둔 중인 일부 러시아 병력이 명령을 거부하고 장비를 파괴했으며 자국 항공기 중 한 대를 격추하는 실수를 저지르는 것을 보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푸틴의 개인 전쟁이라 칭하며 푸틴의 참모들의 작전 실패에 대해 거짓말을 하면서 개인 전쟁은 군사반란에 직면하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러시아군은 낮은 사기의 병참 실패, 엄청난 사상자 수 등을 원인으로 꼽으며 러시아군의 지휘와 통제가 혼란에 빠졌다고 전했습니다. 플레밍 국장은 연설에서 푸틴 대통령이 중국에 이용당하고 있다 라고도 주장했습니다. 러시아는 이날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의 사실상 경제전쟁을 선포할 만큼 유럽을 떠나 중국과 협력을 확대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게 러시아의 경제적 약점을 이용해 석유와 가스를 값싸게 구매하고 중국의 국제적 영향력을 강화할 기회를 포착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벤 윌러스 영국 국방장관 역시 중국이 러시아 지원에 적극 나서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다면서 러시아의 실패로 가장 큰 이득을 보는 나라는 중국이며 러시아인들은 곧 자신이 정말 혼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영원한 동지인 줄만 알았던 중국에 마저 배신당한 러시아. 처음부터 중국에 놀아난 것이나 다름없는데요. 여기에 프란치스코 교황까지 전면에 나서 우크라이나 키이우 방문을 고려 중이라며 러시아를 용납할 수 없는 무장 침략 세력이라 묘사하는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만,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문 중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공격을 계속할 경우 러시아는 지금까지 상상도 못했던 수준의 제재를 전세계 국가들로부터 받게 될 것이고 하루아침에 국가 존폐 위기를 겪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 지도자들의 강력한 대처로 우크라 사태가 순식간에 반전을 보이며 희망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지려 하자 이제는 북한이 한반도에서 제이의 우크라 사태를 일으키려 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여동생인 김여정 노동당 중앙위원회 부부장은 삼 일 서울 국방부 장관의 사전 원전 정밀 타격 관련 발언을 맹비난하며 남측이 심각한 위협에 직면할 수 있다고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김여정 부부장은 이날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낸 담화에서 지난 일 일 남조선 국방부 장관은 우리의 국가에 대한 선제 타격 망발을 내뱉으며 반공화국 대결광기를 드러냈다며 남조선은 국방부 장관이라는 과 함부로 내뱉은 망언 때문에 심각한 위협에 직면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남조선 군부가 우리에 대한 심각한 수준의 도발적인 자극과 대결 의지를 드러낸 이상 나도 위임에 따라 엄중히 경고하겠다라며 우리는 남조선에 대한 많은 것을 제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부부장의 위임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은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의중이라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지칭하며 서 장관을 비난했습니다. 김 부부장은 핵보유국을 상대로 선제 타격을 함부로 운운하며 저들에게도 결코 이롭지 않을 망솔한 객기를 부린 것이라고 주장하며 참변을 피하려고 든 자숙해야 한다라며 나는 이자의 객기를 다시 보게 되기를 원치 않는다라고 답지 않습니다. 김 부부장은 서 장관을 향해서는 미놈 이슬기 대결광이라는 거친 표현을 동원하며 맹비난했습니다. 군수 담당인 박정천 당비서도 서 장관 발언에 대해 별도 담화를 내고 서울과 남측군을 괴멸시킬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박 비서는 우리 군대를 대표해 길지 않게 한 가지만 명백히 경고하겠다라며 만약 남조선 군이 그 어떤 오후판으로든 우리 국가를 상대로 선제 타격과 같은 위험한 군사적 행동을 감행한다면 우리 군대는 가차없이 군사적 강력을 서울의 주요 표적들과 남조선군을 괴멸시키는데 총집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지금 조선 반도는 정전 상태에 있다라며 더욱이 첨예한 군사적 긴장이 지속되고 있는 현 상황에서 사소한 오판과 상대를 자극하는 불순한 언동도 위험천만한 충돌로 전면전쟁의 불씨로 될 수 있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위협했습니다. 그러면서 핵보유국에 대한 선제 타격을 운운하는 것이에요. 민어민가 천재파보인가라며 남조선 군부는 대결 망동으로 정세를 더욱 긴장시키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한국의 대처는 달랐습니다. 북한이 한국을 위협할 시에 사실상 선제 타격이 가능함을 선포한 데 이어 최근 한국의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엘에스에이엠의 시험 발사 영상이 국방부를 통해 공개되자 북한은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과 함께 에프 삼십오의 스텔스 전투기에 초음속 순항 미사일 고위력 탄도탄 정찰위성 경항공모함 등 최신 핵심 무기체계가 한꺼번에 공개됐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북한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한국의 최신 무기체계들에 이렇게 한 번에 공개되자 남한을 괴멸시키겠다 하면 공격할 수 있다는 어조를 유지했던 북한이 이에 민홍업 슬기 등 실질적인 공격 위협이 아닌 욕설만 퍼붓고 있습니다. 자신들도 상대가 안 된다는 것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것이죠. 최근 한국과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수준의 동맹관계를 만들고 있는 미국도 한국을 도발한 북한에 대한 제재 수위를 대폭 높였습니다. 미국 재무부의 해외자산통제실은 일일 복수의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를 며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 대한 개발을 지원한 다섯 개의 기관을 제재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제재 대상에 추가된 기관의 로켓공업부와 조선승리 삼무역회사와 합정광무역회사, 운천무역회사 등입니다. 제재 대상에 오르면 미국 내에 자산이 동결됐고 이들과 거래하는 것도 금지됩니다. 특히 재무부는 이날 다섯 개 기관에 대한 제재 사실을 발표하면서 이들 기관과 거래하는 대상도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과 이들 기관의 거래를 촉진하도록 하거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외국 금융기관도 제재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엄중히 경고했습니다. 즉 지금부터는 중국조차 북한을 도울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미국은 최근 러시아를 도우려 하는 중국 기업들을 상대로 러시아를 돕는 기업들은 역대 가장 강력한 제재로 순식간에 파산시킬 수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